모종을 정식하고 8주차입니다. 7월 초에 장마를 대비해 가지고 지금 고추 지주 줄을 지금 3번 묶었습니다. 고추는 항상 가위줄이 많이 달리고 잘 자랍니다. 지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토마토는 가물어서 그런지 많이 열리지 않고 있네요. 잎이 항상 물 줘도 푹 주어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. 금년에는 배추 방울토마토를 심어봤는데 영 잘 열리질 않네요. 한 나무에 지금 4개가 달리는데 이게 그냥 놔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4개를 그대로 한번 캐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수박 매년 열리는 대로 그대로 두고 따먹었습니다. 금년에도 그냥 그대로 두고 따먹으려고 합니다. 오이는 잎이 타 들어가는 게 노균병이라 하는데 이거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나무 그루수가 적어가지고 방제하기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놔두니까 잎이 많이 마르네요. 호박은 큰 게 하나 열렸네요.